김어띠.
엉, 김오띠.
이렇게. <laughs> 왜 똑같이 따라하는데.
엉, 김오띠.
앙, 김어띠. 잠깐만. 눌러놓고. 그래.
앙, 김오띠.
강기문띠 엎드려. <laughs>
이건희, 이건, 김건모띠.
안돼, 노잼. 야, 솔직히 그건 아니야. 아니, 그건 노잼.
김건모띠. 이영빈띠.
야, 잠깐만. 야, 그거 우리 학교 선생님 이름이야.
김영빈띠. 어, 그래.
<laughs> 이 미친놈.
어.
우리 학교 선생님 이름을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하다니. 엎드려, 이 새끼야.
야, 리틀이 피파하다가 지금 워썬더 켰나 본데?
누군지 모르겠거든.
양금모띠.
아, I hate this man.
장, 장영띠.
Why?
김영모띠.
우리 학교 선생님 이름 영빈이야. 저거 뭔 재미로 치는 거지?
이영모띠. 김영모띠. 앙김띠.
여러분, 여기 오염됐어요. 나가실 분 빨랑 나가세요. 여기 오염.
띠띠. 감모띠.
10만 남은 9만 남음. 저분 무시하시고요. 제피님이 화내지 마세요. 저 새끼 뇌 수준이 원래 저래요. 지금 상황을 보시면,
지구 사람 9만 얼마나, 와우.
우와, 9만?
근데 왜 영빈이 팬클럽이?
몰라. 그냥 하고 싶었나봐. 제발 집에서 하고 싶은 거는 여기 와서 하지마.
그냥,
소련?
윙크? 이모티콘 딱 보내야 돼.
독일이? 독일 전차가 보입니다. 뭔 소리야 방금. 저 야포잖아.
내가 다 안 봐도 있어.
저 뽑으면 되는데. 원래 소유죠. 부들부들. <laughs> 아, 방금 전에 잠깐, 설마 내 앞에 있는 건 아니겠지? 야, 두 마리다. 꺼져. 꺼져. 오케이. 제 고장난 틈을 타서 뭔 비관통이 뜨냐. 야, 솔직히 저건 아니야.
M28, M18.
저건 진짜 불가능한 비관통이야.
아, 영상해야 돼.
야, 뭔 비관통이 저렇게 비관통.
성질나. 기관총.
재미없고. 죽어라. 너의 선의장치는 내 것이야. 아, 나 포격도 아픈 것 같아. 아, 포격 아파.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안녕하세요, 뭐.
이제
안녕하세요, 뭐.
무시. <laughs> 아, 나 진짜 사악하다. <laughs> 진짜. 에에에에, 한 방 더.
장애인.
어디 있어? 에에, 한 방 더. 에.
장애인.
에. 두 마리 따먹기 개꿀.
잠깐만. 워썬더, 던,
무서워. 잠깐, 저거 야포 아니야? 야포건 맞아줘도 상관없어.
친구.
저기, 저 녀석. 내가 맞춰보겠어. 저격 갑니다. 빠세이호. 오!
됐고.
저격됐어! 허!
찌.
기모띠. 기모띠. 아, 아깝다. 저 관측창이 탄환을 다 씹어. 어? 오야, 머리. 내 머리 위로. 내 머리 위로. 삐용!
니 뿅, 니 머리 뿅.
아.
니 머리도 뿅.
야. 너무 성능이.
뭐 투명하게 못하나?
가라! 아, 좀 위로 올릴 거야, 고도래. 슝. 아, 너의 무한궤도는 내 것이었는데. 이리 와. 저 어디로 가는 거야? 뿅. 아, 무한궤도 왜 이렇게 세? <laughs> 장갑을 무한궤도로 도배해야 되겠군, 다음부턴. 된다면. 좀. 아. 너무 많아, 적전차가. 숨어야 돼. 저 불쌍한 녀석.
못해.
아, 아무도 후방 안 봤어. 이럴 수가. 공대지탄 끼고 갈 거야.
워썬더 2016 02 03 1 4 2.
자, 저격을 할 시간입니다. 비행기로. 그래도 두 마리 킬이다. 물장물장 M18로 두 마리 킬은 기본이었구나.
동영상. 나 지금, 나 했어.
알았어.
내가 하셨어요.
Infantry 탱크, 보병전차. 아군의 보병전차가 있어.
이제, 아여, 내 말 무시하네. 한국전차 인정 K2. T44 2만원.
아, 뭐야 저거.
걔 뭔 K2인 건데?
젠장. 뭐야. 무슨 대공포야. 대원포 소리지.
최소 K9 자주포.
아, 몰라.
인정? 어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공대지탄 왜 있는 거야 이러면. 오케이, 명중 떴다. 다행히 소형은 있어.
뭐 종소리 났다.
비행기다. 비행기 뽀개러 가야지. 나한테서 도망치지 말아줬으면 해. 제발 이리 와. 너 뭐야, 피사칠이야 설마? 독 피사칠이면 쪼개버릴 거야. 아, 피사팔 제발 내거 나도 좀 먹자. 밥 니네들만 있냐? 나도 있다. 핫. 아, 탄도 다 까먹었어 얘. 하도 안 쓰니까. 아, 탄도, 내 탄도. 무시해. 무시. 에라이.
자, 나는 적 대공포를 갈고 싶다. 근데 대공포가 없네. 아무나 좀 대공포 좀 하지 그래. 아, 갈아버리고 싶어. 대공포 내놓으라고요.
갈아버리고 싶어.
저게 대공포인가? 그럴 리가 없잖아.
테테테테테테.
이 비행기
니 비행기.
3tier
음, 음,
기억 안 나.
음.
저게 대공포가 있으면은 나도 같이 먹자. 아씨, 니가 갈기는 거였냐? <laughs> 눈갱, 눈갱, 눈갱.
뭐 하는 거야? 아케이드야?
아니, realistic. 근데 격파 도움이 잘만 뜬다.
아, 탱크 좀 하지?
설마 아케이드겠냐? 왜 적한테는 대공포가 한 대도 없는 거야? 적들은 대공포 쓸 생각도 없다는 거야?
그런가 봐.
일단은 기관총으로 간지럽혀주자.
쏴버리고 싶어.
간질간질. 죽었네. 간질간질 했는데 죽어있네. 미친. 한번 돌아. 돌아, 돌아. 돌아보자. 돌아보자. 전. 의미 없다. 불이 나네. 말이 돼?
이거? 뭐, 그냥 하나만 하자.
불 껐네.
그냥 올릴래, 그냥. 아니요?
저 개파야. 쟤 뭐라고 지금 드립친 거냐?
누구?
저 팬클럽. 뭔 드립친 거야?
응?
요상한 드립친 거 같은데.
똥낀 바나나? <laughs>
아, 더러워.
삘인데 저거? 똥낀 바나나?
명중만 겁나 뜨네. 저 전투기는
맞다. 유튜브.
뭐 될 리가 없지.
제,
적은 BF야. 아니, 야크인가? 야크.
약나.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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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돌기.
약 먹지 말라.
제발. 야크나이티를 역으로 죽이셨네.
운발샷. 기관총으로 간지럽히기.
업로드 해야지.
따라라라라. 야, 피한다.
양나인.
제발 open top 비행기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Open top 차량. Open top 차량이다. 마침 있네.
워썬더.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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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게이득. 미안해, 미안해.
2016
미안해.
003 1
미안, 임무 성공했다. 나 죽여도 돼. 하하.
00 친구 진.
좋았어.